김치도 주세요. 너 볶음 먹어라 한번.
아,
아, 부족하면 말씀하셔야지. 갖고 올라면 세 발락. 열 마리.
이거 다 가져와라.
저기 주라고 그래. 아니, 그 조사갖고.
조사서 주라 그래.
조사서.
조사서 한 사람만.
그래.
나는 세 발락.
아, 그래.
가져와.
조사서 하나만 주라고 그래.
이따 넣고.
연포장에 넣으면 돼. 머리는 연포장에 넣으면 돼.
건져라. 조사갖고.
응, 열만 가져와.
그러면 제일 큰 놈을 가져와 버려야 돼.
먹고 싶어도 없어서
맞아요.
어? 제일 큰 놈으로 가져오라고. 어이. 그러니까 큰 놈으로 갖고 오라고.
아니, 남서방이 또 세발낙지 먹고 있다.
때 많이.
네, 많이.
이제 또 올라오면 힘들어.
해서 또 이게 안 나올 때는 못 먹어.
지금 요새 날씨가 따뜻하니까 작업을 해. 근데 추워불고 비하면 못해.
지금이 제일 잘 잡힌 때래.
아까 들어올 때 수족관에 나갔더니 어마어마하게 있어요.
날씨 추워불고 하면 안 나와.
지금 막 공세.
요새 지금 피크잖아. 행사가 많이.
있겠지.
이거 있죠, 이거.
맞아요.
퍼지는데 이렇게 된데 한 가운데.
지 한잔 해라. 지 술 있냐?
저한테
이제 눈이 조금 보이네.
제가 이제 나 나온다.
저 소주 하나 있어.
있어, 있어, 있어.
소주 있네, 있어.
세 마리.
야, 저녁에 그거 먹고 왜 이렇게 술 많이 먹어?
이제 두 잔도 안 되죠.
세 잔째. 세 잔.
최고로 많이 먹어요.
이거 진짜 세 번이다, 이거.
응.
이거 진짜 세 번이다.
아니 머리는
그 나무젓가락 좀 여유 있게 돌려요.
이거는 머리 뛸 필요 없어.
그냥 먹어요.
이거는 머리, 이거는 머리,
머리가 좋아. 머리는
아, 제일 작은 거.
이거는 이거는 머리 뛰지 마.
한 마리씩 나도 조금
탕이 두 개만 씹었는데.
자기가 많이 먹어야 돼. 그러지 마. 아니 마늘을 이쁘게 감아줘야지.
아니 그래야지. 아니 그게 아니야.
감아줘야 먹지.
평소에 이러니까 이럴 때는 이모가 해주는 거야.
뭔 말이여. 마누라한테 잘해야지.
아니 평소에 잘해주니까.
얼른 와.
얼른 와.
얼른 와. 그렇지, 그렇게 확 넣어버려야 돼.
잘 먹구만. 아니 너무 오랜만에 먹어갖고 뚜껑 안에서 씹어야 돼.
이제 먹고.
근데 이거를 계속 우다만 올리면 안 돼. 우라.
좀 오래 오래 씹으면 죽어.
진짜 맛있어.
여덟이 많아요.
기름 더 들어가겠다.
자, 기름 더
낙지 볶음을 난 낙지 자체를 안 먹고 큰일 나네.
누가?
이건 저 저거 뭐?
아니야, 지금 나와. 가서 먹어요.
모델
저쪽 줘. 저쪽 줘.
아, 저기 있어. 봐봐. 아, 그러네.
천천히 먹어, 천천히.
원래 이거 뭐라?
여기 있다니까요.
꼴딱 사셔버려, 그냥.
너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.
좋아해요.
근데 야, 낙지는 대가리가 그냥 맛있어.
입에서 꼴딱 더 씹어. 똑같이 똑같인데?
나 이제 그만 못 먹겠어.
대가리 하나 넣고 딱.
제가 뭐 제일
아? 아니, 안 먹어.
근데 너 주는데 남들은 부러워 죽겠구만. 뭘 안 먹었나 빼고 있어. 얼른 먹어보고 조용히.
나 없어요, 그런 거.
해내고 그러고 있어. 진짜 말 끌려갖고 이제 큰일 났다.
어? 나한테 하지 마, 여자 전화해.
소리 엄마. 소리 엄마 이제 맛 틀렸어.
여자 전화해.
한 맥주를 힘이
맛있어. 그죠? 이거 진짜 오래가 버려요. 맛이. 어디 가서 이렇게.
야, 서울서는 이런 거 먹을 수가 없어.
아니,
아유, 먹지도
맛있지.
팔아.
않지.
새까만 것밖에 없어. 새까만 거.
무한낚시 딱 씹으면
아니, 자체를 안 먹지를 않지.
아니, 새까만 거밖에 안 나와.
그게 먹을 수가 없다고, 서울은.
그러니까 그냥 목포에
낙지가 이거 죽어도 그잖아. 이 색깔이잖아. 벌게지잖아.
돌낙지.
돌낙지.
중국산, 중국산.
그게 국산 낙자도 좋아.
그래갖고 씹어도 씹어도 안 넘어.
그게 여수나 동치는 빨가거든.
근데 목포는 싶으니까 먹잖아.
빨개.
근데 그것도 좋아.
돌낙지, 돌낙지.
근데 시중에는 중국산 갖다가 다.
하얀 거 있잖아, 하얀 거.
아니, 5마리에 10,000원이면 그거는 국산이 아니지.
그래도 먹어.
몇 마리에 10,000원?
5마리에 10,000원이면.
그래요.
그래갖고
차대기 5만 원.
씹어지질 않아. 씹어지질 않아.
목포에서
중국산은.
그거는 익혀 먹는 수밖에 없는 거야.
아니고도 바다로 2만 원, 5만 원 해.
낙지로 대체.
옛날에 내가 뭣도 모르고 친구가 성당에서
좋아, 좋아. 찍어서 못 먹어.
사갖고 왔을 때 진지 온 것도 그것이 뭔 낙지라고 사갖고 왔다고
많이 드시고 힘내십시오.
어?
못 본다고 막.
많이 드시고 힘내세요.
이를 따서 접시를 따야지. 낙지가 나오나 따.
뭐 네가 좀 해봐라.
아이고,
말과 매일과.
야, 전번에 생고기 보내준다면 어떻게 했어?
전화 달라고 전화하지. 뭘 생고기 또.
아, 누나네 집에서.
얼른 먹어.
뭘?
내일 먹어야지, 내일.
내일 먹을 거야.
아, 마늘.
아니, 그 오빠도 봐.
아까, 마늘. 그때 막, 아까 소고기 뭐, 생고기 나오고. 나도 아닌 줄 알고.
아니야, 목포에서는
아니까
여기는 없어.
이렇게 배하고 낙지하고
아, 목포에서는 있어, 목포에서. 맞아.
그래?
생고기하고 해가지고 딱
그래. 그래.
자, 놔둘까요?
나오더라고.
가만히 있어.
근데 지금 생고기.
계란 위에 딱 이렇게.
그러니까 생고기하고
광주도 있어, 그게.
맞아.
섞어서 먹으면.
생고기 잘하는 집을 이제 물어봐야지.
위에는
아니, 한평 거기 엄청 유명한 집 있어요.
낙지하고
이게 거기도 나와, 그렇게 나와.
내 이름이 뭐라고 나오는 거야? 거기는 진짜 일이 그 무슨 해가지고 사시미.
이름이
박산, 아, 아빠하고 한 컷 찍었어요. 하나, 둘.
다시는 안 나와.
어.